차 싸게 사는 법 제5장, 이게 다가 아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남자입니다. 오늘 시리즈 제5장 새차 싸게 사는 법. 오늘은 이제 새 차입니다. 네, 중고차는 예외적인 상황이 될 수 있고요. 다른 영상도 중요하지만 오늘은 특별히 새 차를 구입하실 예정인 분들께 꼭 알고 계셔야 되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상황은 지금뿐만 아니라 이 내용 자체가 바뀔 예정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숙지하시면 언제든지 새 차를 거래하실 때 여러분께서 최대한 손해를 안 보고 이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드릴 말씀, 차 구입할 때마다 이 부분을 꼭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제목에 말씀드렸듯이 이게 다가 아니다. 뭐냐면 자동차 회사들은 항상 무슨 이벤트를 해요. 손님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근데 그 이벤트 하는 방법 중에 여러 가지도 있지만 여러 가지 이벤트 하는 방법 중에 사실상 가격적으로 접근하는 이벤트가 상당히 많죠. 리스가 기존에 몇 프로였는데 이번 달은 파이낸스가 이자가 몇 프로 이런 식으로 홍보를 하기도 하고, 또 이번 달에 차를 사면은 3개월 동안 뭐 payment를 waive 해주겠다. 그러니까 처음 세 달은 월 payment를 안 받겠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현금으로 사면 얼마 discount 해주고 뭐 이런 것들을 홍보하는 경우도 있고요. 포드나 미국차 같은 경우는 뭐 employing price라고 해가지고 특별히 더 싸게 파는 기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어떤 행사를 했을 때 모든 세일즈맨들은 손님을 대할 때 이런 얘기를 하죠. 요번 달은 이런 행사를 합니다. 이 차에 정말 관심이 있을 때 세일즈 하는 분과 책상에 앉아서 협상을 시작하게 되면 회사에서 제공하는 그 이벤트에 대한 내용만 손님한테 알려주고 딱 거기까지만 discount를 해주고 차를 팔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각 회사들이 내거는 할인이나 이벤트 행사가 전부 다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뭐냐면 예를 들어서 GM, 램, 포드 이쪽에 트럭들을 많이 파는 회사죠. 사실 이쪽에 항상 1년에 한 번씩 보면은 뭐 employing price 행사를 많이 해요. 포드 같은 경우는 캐나다의 경우입니다. 7월 2일부터 시작을 하고 다른 데도 주기별로 그런 행사를 많이 하게 되는데, employing price가 사실상 평균적으로 다른 기간 동안에 형성되어 있는 자동차 가격보다 확실히 싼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조차도 전부 다가 아니에요. 저의 예를 하나 들어드리게 되면 제가 2014년도에 포드 F150 뭐 FX 시리즈의 트럭을 산 적이 있었는데요. 그 차 같은 경우도 새 차 가격은 한 6만 3천 불 정도 되는 가격이었고, employing price 때 차 가격이 4만 8천 불이었습니다. 근데 employing price 때 가서 딜을 했음에도 그 가격보다 그래도 조금 더 discount를 받을 수가 있었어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employing price가 단 줄 알고 그 이상은 대부분의 또 dealership에서 discount를 많이 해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조차도 내가 어떻게 베팅하냐에 따라서 가격이 좀 더 내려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눈에 보이는 가격보다 많이 낮아져서 이거 정말 싸다 그러고 바로 기분 좋게 계약하시는 것보다는 거기서도 한 번 더 의심을 하고 좀 더 낮출 수 있는 가격의 룸이 있다고 하면 그쪽으로 접근하는 게 당연히 맞고요. 그거는 포드도 마찬가지고 램 트럭도 마찬가지고 GM의 GMC나 아니면 쉐브롤렛도 마찬가지입니다. 더해서 여기서 또 말씀드릴 부분이 있는데, 특히 램 트럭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MSRP의 20% discount 하는 가격을 할인받을 수 있다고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 행사는 4월 말일까지 사게 되면 120일 동안은 또 파이낸스 했을 때 payment를 안 내고 가질 수 있다 이렇게 광고하는 건데 이 20%에 속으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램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MSRP의 25% discount 행사를 상당히 많이 하고요. 간혹가다 매년은 아니지만 맥시멈으로 할인할 때 MSRP의 30%까지도 할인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내가 어떻게 하냐가 가장 문제인 거죠. 올해 내가 트럭을 사고 싶은데 내가 살려고 할 때는 20% discount밖에 안 하네. 근데 운 좋게 또 내가 살려고 할 때는 30% discount를 한다. 이렇게 쳤을 때는 아무래도 30% discount 할 때 사는 사람이 유리하겠죠. 하지만 20% discount 하는 시기에도 가서 협상 테이블에 앉아서 세일즈 하시는 분과 얘기를 할 때 그 30% 부분을 어필을 하고 그보다 더 내려갈 수 있는 가격이 있으면 충분히 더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걸 평소에 어떻게 아냐? 이거는 따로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하지만 차의 딜하는 거에 관심을 갖고 좀 더 싸게 사고자 하는 분들은 구글링을 해보면 단박에 나옵니다. 뭐 구글에 어떻게 물어봐도 되죠. 뭐 내가 지금 현재 차를 사려고 하는데 20% discount를 해준다고 한다. 이 정도면 충분한 가격이냐? 뭐 이렇게 묻게 되면 분명히 답글이 달립니다. 최대 30%까지도 discount를 하고 30% discount 받을 때도 상황에 따라서 더 discount 받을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분명히 답이 달릴 거예요. 특히 미국차 같은 경우는 차 가격이 너무 고무줄이에요. 이 차가 얼마다라고 표현해놓고 파는 가격은 정말 높은데 대부분의 주변 사람이 차를 산 가격을 물어보면 그거보다 상당히 낮은 가격을 많이 삽니다. 특히 이 한국 분들은 영어도 잘 안 되고 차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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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을 넣고 사고 싶은데 저쪽 세일즈맨이 그대로 하는 얘기만 믿고 어쩔 수 없이 차를 계약하다 보면 집에 와서 이제 후회를 하는 거죠. 그리고 옆집은 얼마에 샀대더라 이런 식으로 알게 되면 때에 따라서는 뚜껑이 많이 열립니다. 그러니까 뚜껑 열림 예방 차원에서도 특히 미국차 같은 경우는 정말 사전 조사를 많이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독일차 같은 경우 또 말씀을 드려보면 뭐 BMW를 하나 예를 들면, 자, BMW도 현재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이게 각종 할인 정책이 있죠. 근데 여기서 현재 어딜 가나 이자율은 똑같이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건 공식적으로 내놓고 하는 이자율이기 때문에. 근데 그 옆에 보면 크레딧이라고 해서 실질적으로 뭐 discount 하는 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플러스해서 이자 여기에 이 정도 더 깎아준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 discount 폭이 전부 다인 줄 알고 이 금액에 거의 맞춰서 계약을 많이 하고 오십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금액이 다가 아니에요. BMW 같은 경우는 특히 더 많은 discount를 파이낸스를 하던 리스를 하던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참고를 하시고 BMW뿐만 아니라 메르세데스 벤츠도 마찬가지고 아우디도 마찬가지고 때로는 아우디도 상당히 심하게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은 최근 신형의 아우디 A6를 샀는데 같은 차를 10만 불에 샀고 어떤 분은 똑같은 옵션에 같은 연식의 차를 샀는데 8만 8천 불에도 샀어요. 사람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어느 차를 사겠다 결심을 하시면 그 차의 가격 추이라든가 중고차가 현재 얼마로 형성이 돼 있고 적어도 이 정도는 알고 가시면 그 협상하는 자리에서 쉽게 눈탱이 맞을 일은 없습니다. 자, 지금 예를 들면 X3 같은 경우도 60개월에 0.99% 이자율에 2750불을 discount를 해준다. 근데 여기서 2750불만 받고 오면 옆집보다 분명히 비싸게 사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접근을 할 때 항상 BMW는 이거보다 더 discount 폭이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보이는 것만큼 discount 더 이상 안 된다 하면 그 dealership에선 박차고 일어나셔도 전혀 손해보실 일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사전에 좀 많이 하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이렇게 3 시리즈 같은 경우는 출시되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아무래도 판매율이 저조하다 보니까 마당에 차는 많이 쌓여 있고 그리고 많이 팔아 치워야 되는 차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항상 행사하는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그 좋은 시점에서 계약을 하시는 게 맞고 이 써있는 금액이 다가 아니다라는 걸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한국 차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소렌토, 좀 있으면 신형이 여기도 출시가 될 텐데, 예, 현재 판매되는 뭐 discount 폭이라든가 이제 화면에 셀토스라는 차가 나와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도 자 보시면 이런 혜택 사항도 있어요. 이자는 몇 프로에 얼마 동안 payment를 안 내도 되고 그게 몇 달까지도 가능하다라는 뭐 이런 광고가 있는데 이거는 기아 캐나다에서 기본적으로 다 주는 행사의 가격이고 그 dealership마다 또 discount 할 수 있는 폭은 다르게 더 플러스해서 존재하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얘기 자꾸 하다 보면 세일즈 하시는 분들이 안 좋아할 수 있는데, 근데 왜 제가 자꾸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런 혜택을 한국 분들이 주로 잘 받지 못하세요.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그 커뮤니티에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듣다 보면 아 이렇구나 저렇구나라는 얘기도 쉽게 접할 수가 있고 dealership 가서도 좀 더 적극적으로 문의하고 받아낼 수 있는 건 다 받아낼 텐데 영어가 완벽하지 않은 저도 마찬가지고 한국 분들은 아무래도 주변의 커뮤니티가 일반 영어를 잘하는 사람보다는 약간은 제한적일 수가 있고 dealership 가서 어떤 딜을 할 때도 그 표현의 제약 때문에 받을 수 있는 것들을 못 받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각 메이커 회사에서 인터넷에 공식적으로 어떤 할인 정책을 하고 있다라는 거는 플러스 알파라고 보시면 돼요. 그 dealership에선 그거보다 더 discount 할 수 있는 여력이 많습니다. 그 부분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받아내셔야 내가 적어도 내 주변의 사람하고 비슷한 정도의 가격으로 샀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그거를 받아내지 못했다면 정말 그 차는 비싸게 주고 샀다고 보셔도 과언이 아닙니다. 제가 또 나중에 한번 또 이 파이낸스 리스에 관련된 뭐 이자율 부분이나 이런 것들도 말씀을 드릴 예정이긴 한데, 일단 그걸 떠나서라도 공식적으로 자동차 메이커에서 홍보하는 모든 discount 행사는 플러스 알파다, 그게 다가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90% 이상 틀리지 않는다라는 걸 여러분께 말씀드렸고, 여러분도 꼭 그 부분을 숙지해서 딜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은 캐나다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때로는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이런 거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거는 여담인데, 테슬라는 discount 안 해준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사야 된다. 적어도 제가 살고 있는 이 캐나다 밴쿠버는 아닙니다. 할인 받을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자신감을 갖고 내가 영어를 못한다, 아니면 내가 딜할 수 있는 용기가 없다, 그런 마음 다 떨쳐버리시고 말 한마디만 쉽게 나는 이 discount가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알고 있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받으셔야만 하는 할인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